안녕하세요. 오늘도 방금 도착한, 아, 방금은 아니고 오전에 도착한, 이렇게, 혹시 여러분 이 친구 누군지 아세요? 원숭이꼬리 선인장이래요. 제가 선인장은, 음, 연필 선인장 그거 최근에 들은 거 말고 이게 두 번째인데, 어, 제 취향은 아니었는데, 어, 어떻게 하다 보니까 유튜브를 보다 보면 많은 식집사들이 이렇게 인테리어상 이렇게 예쁘게 꾸며놨더라고요. 저는 이제 보긴 많이 봤지만, 어, 내 취향은 아니다. 그래서 기를 마음 없었는데, 어, 너무 예쁜 거예요. 계속 보면 볼수록. 어. 취향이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이상하게 더 끌리는 거 있죠? 취향은 계속 변하나 봐요. 그래서 제가 이거 아까 오늘 날씨 너무너무 추웠거든요. 어, 눈보라도 아침부터 많이 있었는데 이게 이렇게 추운 날 도착했어요. 음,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여기 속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선인장 잘 안 키워봐서 잘 모르지만 제가 한번 분갈이 간단하게 해볼게요. 어, 베란다에서 <laughs> 날씨가 너무 추워서 이게 조금 퍼왔어요. <laughs> 흙을. 이렇게 해서 이거를 조금 가시가 있을까봐 느낌이 여기다가 한번 부어볼게요. 아, 이렇게 거의 말라서 왔네요. 이렇게. 음. 그래도 뿌리가 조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많은 것 같아요. 저는 너무 없을 줄 알았거든요. 어, 이런 건 좀 잘라줘야 될 것 같은데 <laughs> 가위가. 여러분 잠시만요. 어김없이 짜잔! 어김없이 저는 이렇게 여기가 조금 약간 물러진 것 같아요. 이렇게 물을 좀 먹은 것 같은데 조금만 자를게요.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생겼어요. 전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이런. 음. 그래서 여기를 아래를 제가 약간 검은색, 좀 어두운색 화분을 좀 좋아해서 이거를 이렇게 얘랑 좀 섞을까요? 잠시만요. 음, 얘는 모래니까.
모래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. 이렇게. 이렇게. 아니, 다른 것도 시켰는데 날씨가 이렇게 추워서 다른 거는 좀 지연된다고 연락이 왔고, 얘는 먼저 도착했어요. 이렇게. 흘릴까봐 이렇게 숟가락으로 가져왔더니 너무 여러 번 퍼야 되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심을까요? 어, 귀여워. 내가 취향이 계속 변하면서 요즘에 계속 이렇게 사는 것 같아요. 꼭 이렇게 추운 날, 봄 같은데 조금 가을, 봄, 가을 막 이럴 때 사면 좋은데 꼭 겨울에 이렇게 사고 싶더라고요, 저는요. 왜 그럴까요? 혹시 여러분들도 그래요? 음흠. 조금 더 이렇게. 제가 이렇게 하는 건 초보이니까 여러분들 이해해주세요. 그냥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물은 나중에 줄게요. <laughs> 제가 또 선반에 자리도 배치를 해서 얘랑 같이 가면서 보여드릴게요. 얘는 그냥 오늘, 오늘은 그냥 이렇게 할게요. 보니까 아까 뿌리 쪽이 물이 조금 먹은 것 같아서 굳이 오늘 안 줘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흙만 갈고 같이 저쪽으로 가봐요. 우리 화분 쪽으로. 짠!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짜잔. 어디다 놓을까? 오늘 왔으니까 조금 어두운 데다 놓을까요? 이렇게. 조금 옆으로 가줄래? 여러분, 제가 자리를 좀 바꿨습니다. 그리고 화분갈이를 조금 했어요. 어, 뿌리파리들이 좀 있었고, 음, 조금 흙이 좀 잘 안 말라서 이렇게 무프덱도 조금 작은 화분으로 조금 바꿔주고, 드디어 에피스시아 이거 큰 잎을 잘라줬어요. 그리고 여러분, 스프링 골프 이렇게, 어, 이렇게 화분에 하나 하고 하나는 이렇게, 어, 수경재배하고 싶어가지고 두 개를 샀어요. 두 개 사가지고 이렇게 따로따로. 누가 더 꼬불꼬불 할까요? 저는 이렇게 조금 꼬불꼬불한 식물이 좋은데, 어, 예전에도 한 번 기른 적 있었는데 잘 꼬불꼬불 안 하더라고요. 어, 그래서 햇빛을 많이 주면 꼬불꼬불 한다던데 화분에다가 키운 게 더 꼬불꼬불할지 아니면 수경으로 하는데 더 꼬불꼬불할지 궁금하긴 해요. 둘이 같이 왔어요. 이렇게 두 개 같이. 그리고 후마타 고사리도 좀 낮은 화분에 식재를 해주고 자리 좀 바뀌었죠. 자리 좀 바꾸면서 좀 청소도 해줬어요. 이렇게. 위에 삼 층을 볼게요. 삼 층에 그대로 저기 저쪽 안에 저쪽 친구도 아라우카리아도 어저께 분갈이 해주고 이렇게 앞에 얘는 오리발시계는 제가 이렇게 이렇게 봉을 해줬더니 조금 커진 것 같아요. 얘가 더 물속에 원래 있었던 애가 좀 커진 것 같아요. 저 뒤에는 더 작아진 것 같고, 얘도 하나는 수경, 하나는 흙에다가 이렇게 누가 더 클지 한번 봐, 여러분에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친구들도 이 층은 이렇게, 그 다음에 일 층은 이런 친구. 파 친구도 좀 자라고, 어 저기 무푸덱 저게 여기 안에 얘 죽은 줄 알고 제가 이렇게 죽은 줄 알고 버리려고 했는데 얘가 이렇게 조금 조그맣게 촉이 난 거예요. 안에 봤더니 뿌리가 좀 있어서 일단 여기다가 흙을 다 털고, 네, 여기다가 조금 키우려고 여기다가 해놨어요. 콩란 무럭무럭, 제가 좋아하는 콩란 무럭무럭 자라고, 방금 식재해준 친구 원숭이꼬리, 이 친구도 조금 통통하게 자라려면은 햇빛을 조금 주면 좀 통통하게 자란대요. 근데 햇빛을 충분히 받지 못하면 꼬리가 좀 날씬하게 길어진다고 하네요. 근데 저는 날씬한 것보다 좀 통통한 게 귀엽더라고요. 그리고 홍콩야자 친구, 홍콩야자도 수경으로 했는데 뿌리가 엄청 잘 나왔어요. 이렇게 많이 나왔죠. 그래서 얘가 잡고 있는 거예요. 너무 안으로 쑥 들어갈까봐 잡아줄래? 이렇게.
옆으로 가면은 얘네 꽃 아직도 <laughs> 되게 싱싱하지 않아요? 전 되게 새로운 것 같아요. 처음이에요. 저희 집에서 꽃이 이렇게 오래 있었던 적이 처음인 것 같아요. 음, 그다음에 에피스시아는 큰 잎은 다 잘라졌어요. 저기 뒤에 피토니아 핑크 엔젤 친구. 얘는 유묘 친구 여기 안에다가 조금 크라고 제가 안에다 넣어주고. 다른 사람보다 제가 왜 몬스테라를 기르기 힘들까요? 얘도 제가 너무 힘들어서 수경으로 지금 바꾸는 중이에요. 근데 아직 이렇게 촉이 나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아니 이렇게 자라다 보면 저는 몬스테라가 여기가 이렇게 약간 갈변 현상이 이렇게 일어나는데 잘랐거든요, 제가. 항상 그래가지고 얘네가 죽었어요. 이거 무슨 일일까요? 그래서 요번에는 그냥 수경으로 혹시 다 죽을까봐 <laughs> 수경으로 얼른 바꿨어요. 이렇게 멀리서 보여드릴게요. 그래도 이렇게 보면 화면으로 보면 조금 많이 있는 것 같기는 해요. 이렇게 조금 여기 화면에 없는 친구들은 욕조로 갔어요. 물 먹으러. 지금 물 빠지는 중이라 있는 친구들만 이렇게 여기다가 사진에 담으려고요. 자, 여러분 이렇게 보고 제가 이렇게 원숭이 친구, 선인장 친구 이렇게 무럭무럭 자라는 모습 다시 보여드릴게요. 추운날 감기 조심하세요.